자, 가공전선의 애자에 대한 얘기입니다. 애자련의 개수의 결정은, 애자는 뭐예요? 주목. 이상전압이 와가지고 떨어져서 흐르면 이게 깨지면 안 되는 거죠. 그 깨진다는 건 뭐야? 절연이 깨졌다는 걸 뭐라 그래요? 섬락. 불꽃이 발생하는 거야. 그럼 뭐야? 아, 이상전압에 대해서 섬락을 일으키지 않도록 해야 된다. 애자의 상하 금구사의 전압을 인가하고 전압을 높여가면 애자주의 공기에서 악화 발생하게 돼서 애자가 단락하게 되는 전압을 뭐라 그래요? 섬락전압. 섬락전압의 종류가 네 종류 있었어요. 주수섬락, 물 뿌리면서 한다 그랬고, 건조섬락, 마른 상태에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충격섬락, 충격파를 때려보는 거고요. 유중파괴, 절연유 속에다 넣고 애자를 어, 절연 파괴를 해보는 거예요. 전선측에 붙여서 전선에 대한 정전 용량을 늘리고 선로와 섬락 시 애자가 열적으로 파괴되는 걸 막는 효과가 있는데, 이거를 뭐라 그래요? 아킹온, 아킹링, 뭐 초환, 초각 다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 쓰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애자에 대한 부분이에요. 공사기사는 제가 말씀드렸어요. 철저하게 전력공학 일 장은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와야 돼요. 그죠? 전선 지지물 애자. 그죠? 자, 배전공사의 공정계획에서 지정된 기간에 공사를 안전하고 원활하게 하도록 어, 해야 되는 주요사항을 다섯 개 써라 하는데, 공정계획을 하는데 주요사항 다섯 개예요. 근데 사실은 이것만 답은 아니에요. 엄청 많아요. 공정계획 세울 때. 왜냐하면 공정계획이라는 게 첫 번째는 뭐야? 공정계획이라는 게, 자, 시공 순서를 어떻게 잡을 거냐는 거예요. 아니, 뭐 땅부터 팔 거냐, 아니면 건물부터 질 거냐 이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현장 여건에 따라서 시공 순서가 뭐냐. 시공 순서. 두 번째는요, 공정계획이니까 공정별이나 작업별, 뭐 구간별, 뭐 이 계획이 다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공정별 작업 인원수, 그 다음에 소요 자재를 어떻게 출고할 거고 운반할 거냐, 이거. 그 다음에 장비나 이런 기계들의 어떤 장비나 기계의 어떤 종류나 수량, 사용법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공정계획 안에 다 들어있어야 된다, 그죠? 그래서 이 문제는 그죠, 꼭 이거를 백 퍼센트 암기해서 쓸 건 아니고, 핵심 뭐냐면 시공 순서, 핵심은 두 번째 뭐예요? 작업 계획, 그렇죠? 세 번째는 뭐야? 공정별 작업 인원수. 네 번째는 소요 자재를 어떻게 할 거냐. 다섯 번째는 장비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준비해서 사용할 거냐. 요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건 아주 뭐예요? 러프한 답이죠, 사실. 그죠? 이, 이걸 나눠 쓰기는 힘들어요. 백십사 번입니다.
우리가 요구하는 접지의 목적과 접지저항을 얻기 위해서 대지의 구조에 따라 경제적인 신뢰성인 접지공법을 하는데, 접지공법의 종류에는 봉상접지가 있고 망상접지가 있고 건축 구조체 접지공법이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접지극으로 사용하는 애들이 접지봉이 있고요. 접지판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대부분 봉상이라는 건 접지봉 타입으로 지금 공사를 했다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이제 메쉬 공법을 쓰는 거죠. 메쉬. 메쉬 접지. 메쉬 접지 쓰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수도관 몇 옴이었어? 삼 옴. 건물의 철골 이 옴. 건물 철골에다 접지를 하면 어떻게 돼요? 건축 구조체 접지죠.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중에는 봉상 접지라는 건 결론적으로 뭐냐? 봉상 접지가 뭐야? 결국 봉 타입으로 간다는 거예요. 봉 타입으로 가는데 봉상 접지는 굉장히 많이 쓰니까 봉상 접지라는 거에 대부분 뭐야? 동봉이야. 동봉. 구리봉. 구리. 구리봉으로 쓰는 방식이 제일 많은데 두 가지예요. 심타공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병렬 접지공법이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병렬은요, 독립된 접지봉을 다 묻어가지고 이걸 다 병렬로 연결하는 거죠. 그러면 뭐 접지저항도 줄어들고 좋잖아요. 심타공법은요, 직렬로 접속하는 거야. 왜 그래요? 아니, 병렬로 접지하면 접지저항도 작아지고 좋은데 왜 직렬로 합니까? 우리가 뭐라 했냐면 접지를 이렇게 하는데 대지면 땅에다가 접지를 이렇게 묻으면 뭐라 그랬어요 제가? 접지는 어디다 한다고요? 물이 많은 장소에 한다 그랬어요. 물이 많은 데가 땅으로 빨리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그런데 겨울이 되면 얼어버린단 말이야. 그럼 이게 접지 안 된 거죠, 이 봉이. 그러니까 하나, 두 개를 이렇게 직렬로 박아버려요. 깊숙이 박는 거예요. 그래서 대지면으로 깊숙이 들어갈 때 때려 넣는 걸 뭐란다? 심타공법이라고 그래요. 그 결론은 뭐야? 직렬로 간 거고, 병렬 접지공법은 병렬로 간 거예요. 백십오 번입니다. 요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감전 위험 있는데 활선 표시장치. 전기가 지금 통하고 있다. 그죠? 수전점에 개폐기에, 수전점 개폐기에 전원측이나 부하측에 각 상에다 다 해야 돼요. 그럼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전기가 들어오는 데가 수전점 개폐기만 있냐? 아니죠. 분기회로 개폐기도 있겠죠? 그렇죠? 그 다음 변압기도 안에 설치할 거 아니에요? 전원측, 부하측. 세 개요. 수전점 개폐기, 분기회로 개폐기, 변압기에, 그죠? 전원측이나 부하측 각상. 이렇게 세 가지만 딱 생각하시면 됩니다.
백십육 번입니다. 조명 설비는요, 조도는 시간이 경과하면, 그죠? 감소하는데 조도의 감소를 감안해서 보정계수를 적용해요. 이거는 뭐라 그래요? 감광 보상률이라고 그래요. 빛이 감해지는 정도를 나타내는 거야. 여러분들 그 꼭 기억하세요. 감광 보상률을 쓰라고 할 수도 있어요. 거꾸로. 꼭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앞으로 하지 말고 뒤로도 생각을 하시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과년도 문제집 외운다고 해서 실패한 사람들 많이 본 이유는 뭐냐면 지금도 그럴 거거든요. 아, 과년도 문제집 그냥 외우면 되겠네. 물론 그래요. 제가 뭐 주요 내용만 얘기하니까. 근데 결론은 뭐냐면 뒤집혔을 때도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백십칠 번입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 중 부착 높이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미만에서 적용하는 감지기, 이온화 일종 불꽃 감지 연기복합형, 요거 세 개예요. 근데 옛날에는 이 소방이 많이 나왔는데 요 근래 잘 안 나왔었는데 지금은 견적이 한, 어, 이십 점 하던 게 오 점에 십 점으로 줄으면 십 점이라는 공간이 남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나올 수 있어요, 이제는. 그죠? 알아둬야 됩니다. 자, 재료비가 육십, 노무비가 이십, 복리후생 일 점 오일 때 복리후생 비율을 계산해라. 이건 정말 많이 틀렸어요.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복리 그 후생 비율은 재료비하고 노무비 들어간 거에 대해서, 그죠? 복리후생비가 얼마냐 이거죠. 그러니까 뭐 이거는 재료비가 얼마야? 육십, 노무비가 이십, 복리후생이 일 점 오면 복리후생비로 들어갔던 거는 일 점 팔팔 퍼센트 정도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나왔을 때 정답자는 없었어요, 거의. 근데 이제는 뭐 충분히 필요하니까 이거는 내용으로 보면 어디 들어가는 거예요? 견적에 들어간다고 보셔야 돼요. 자, 송전 방식에는요, 교류송전과 직류송전이 있어요. 직류송전의 장점을 세 가지만 써라. 직류송전이라는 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발전하고 배전은 교류로 하고요. 송전만 직류로 합니다. 직류송전이라는 것은 직류는 주파수가 없기 때문에 리액턴스도 없고요. 위상각도 고려할 이유가 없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는요, 어, 절연 레벨이 낮다는 거예요. 교류에 비해서. 교류에 얼마라고요? 루트 이분의 일이었어요. 교류의 실효값 정도니까 칠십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절연 안 해야 된다. 두 번째는 뭐냐면 역률이 일이에요. 그렇죠? 안정도 면에서도 굉장히 우수할 거고. 그렇죠? 두 번째는 뭐야? 무효전력이 없기 때문에 무효전력에 기인한 손실이 없다. 역률이 일이고 위상각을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 뭐 이런 얘기도 되고요. 그래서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안정도가 우수하다는 건 역률이 일이라는 건 뭐야? 리액턴스도 고려할 필요가 없는 거죠. 다 여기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어, 표피 효과에 의한 손실이 없다. 케이블 송전을 하는 경우에는 유전체 손에 대해서도 고려할 이유가 없다. 그 다음에 뭐야? 비동기 연계가 가능하다. 이런 것들이 다 장점이었죠. 맞아요? 어, 확인하세요. 비동기 연계가 가능하다.
백이십 번입니다. 고압 진상용 콘덴서예요. 자, 일 번에 명칭, 일 번 뭐야 이거? 변류기. 이 차 전류, 정격 이 차 전류는 오 암페어죠. 그렇죠? 이 번 방, 방전 코일이네요. 아, 방전 시간은 오 초 이내에 몇 볼트다? 오십 볼트다. 왜? 고압용이라고 했어. 고압용. 세 번째는 뭐야? 에스알, 시리즈 직렬 리액터의 목적 뭐야? 제오 고조파를 제거한다. 네 번째, 이 전력용 콘덴서의 내부 고장 보호 방식이에요. 내부 고장 보호 방식이 뭐라고요? 과전류, 과전압, 그 다음에 부족전압, 계전기를 쓰는 거예요. 과전류 계전기를 쓰거나 부-, 과전압 계전기, 부족전압 계전기를 쓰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하나는 뭐야? 퓨즈에 의한 보호를 한다고. 꼭 기억하세요. 이십이 번입니다. 가공 배전선을 가선할 때 전선의 실소요량의 실제 소요량은, 우리가 실제 소요량은 뭐야? 선로의 근장에다가 곱하기 전선 조수, 가닥수 곱하기 평탄하면 일 점 공이, 그렇죠? 고조차가 있으면 일 점 공삼이에요. 그런데 근장이라는 건 뭐냐면 잘 보세요. 연장과 근장의, 근장의 차이를 알아야 돼. 삼상이에요. 삼상. 세선이죠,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여기까지 전선이 이렇게 갔는데 이게 백 미터예요. 그러면 뭐야? 근장은 백 미터가 되겠죠. 연장이라고 하는 건 뭐야? 총 길이야. 백 미터짜리 세 가닥이니까 삼백 미터가 되는 거야. 그래서 보통 전선을 근장, 그 선로와 선로 사이 길이, 거기다 가닥수, 조수라는 가닥수예요. 이렇게 식을 쓰는 게 좋습니다. 연장이라고 하지 않기 바랍니다. 그죠? 근장으로 하세요. 백이십삼 번입니다. 배관의 명칭을 쓰라는 거야. 에프 투 뭐야? 이종, 금속재, 가요전선관. 브이이 뭐예요? 경질, 비닐전선관. 그렇죠? 피에프 뭐예요? 어, 합성수지체, 가요관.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알아야 돼요. 됐습니까? 반드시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누가 물어보던데 여기 이 점 오의 네모라고 되어 있는 거는 뭐냐면 이 점 오 스퀘어를 표시한 거예요. 네모로, 스퀘어로. 요거는 확인하시면 되겠죠?
자, 전기기의 선정과, 그죠? 시설을 위한 배선 설비의 선정과 시공 시에, 그죠? 어. 그러니까 기기 선정하고 배선 설비 그 선정해가지고 시공할 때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뭐냐? 자, 우리는 잘 보세요. 과전류. 제일 위험한 게 뭐야? 과전류, 과전압. 그 다음에 고장전류. 그렇죠? 과전류는 뭐 기본 그 허용전류보다 많이 흐르는 거고, 과전압이야 그렇고요. 고장전류는 뭐야? 단락이나 진락이 전류 많이 흐르는 거예요. 이 세 개고요. 보통에. 그 다음에 뭐야? 열적인 영향. 왜? 정격전류나 기기에서의 정격전류, 그 다음에 전선에서 허용전류는 허용온도 범위를 넘어가지 않을 때까지이기 때문에 열적 영향을 반드시 넣는다. 그 다음에 이제 감전 예방까지 해서 총 다섯 가지로 합니다. 그래서 이거 기억해 주세요. 이거는 케이이씨 일 장에 있었던 문제고요. 그 전에 이미 나왔던 문제입니다. 케이이씨 일 장에 있는 문제입니다. 공구손료예요. 아니 왜 공구손료가 삼 퍼센트입니까? 그런데 다 단답에 있었어요. 공구손료 뭐예요? 일반 공구나 시험용 계측기구의 손료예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쓰는 망치, 그 다음 펜치, 드라이버 이런 거는 그죠? 쓰긴 썼는데 돈은 안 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를 생각해보면 자꾸 쓰면 다를 거 아니냐고 그거에 대한 걸 주는 거예요. 계측기하고. 그래서 뭐예요? 직접 노무비의 삼 퍼센트까지 계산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해 뭐라고요? 직접 노무비의 몇 프로? 삼 퍼센트. 자, 그 다음에 번호를 했는데 잘 보세요. 저는 모르겠어요. 쭉 가서 맨 끝에가 이게 뭐야? 전선이죠. 육 번. 그렇죠? 요 앞에 바로 전선 앞에 뭐야? Dead end clamp. 열쇠 모양을 뭐라 했어요? 소켓 아이. 그 다음에 요거는 뭐야? 현수애잖아요. 이 번. 그 다음에 일 번은 뭐야? 경항금이에요. 경항금이면 뭘 써요? 볼 shank를 쓰죠. 이렇게 생긴 거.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이 외워야 될 거는 이거 하나 정도다. 나머지는 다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다. 백이십칠 번입니다. 차단기의 동작 측면에 차단기 재투입할 때 기계력에 의해서 반발력을 견뎌야 되는데 차단기의 정격 투입 전류는요, 최대 차단 전류의 몇 배였어요? 이 점 오 배였습니다. 요거는 이제 차단기에 내용이 다 있었던 거죠. 그죠? 그래서 반드시 암기하셔야 돼요. 어. 자, 요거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뭐예요? 이거 우리가 좋아하는 노다지 문제죠. 아홉 개짜리, 그죠? 자, 지선을, 이 보통 지선이에요. 일 번 보세요. 지선의 가닥수는 몇 가닥이야? 세 가닥 이상. 두 번째, 지선은 금속선을 사용하면 몇 밀리미터예요? 이 점 육 밀리미터 이상의 금속선을 사용한다. 세 번째, 그죠? B의 깊이는 얼마냐 그랬어요. 이게 뭐야? 콘크리트 근가죠? 콘크리트 근가까지 몇, 얼마라고요? 보통 영 점 오 미터. 그 다음에 네 번째, D의 깊이는 얼마냐? D의 깊이. 그죠? 그죠? 어, D의 깊이를 물어보고 있어요. D는 지선 근간을 묻어놓은 거예요. 얼마요? 일 점 오 미터였어요. 다섯 번째. 자, E의 명칭. 지선 근간하고 지선 연결하는 얘를 뭐라 했어요? 지선, 로드. 아까도 했어요. 여섯 번째는 뭐냐면 H의 간격이에요. 콘크리트가 십 미터면 어, 콘크리트 높이의 얼마? 이분의 일을 떨어뜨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십 미터 이분의 일이니까 오 미터 떨어진 지점에 지선 근간을 설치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콘크리트 전주가 십 미터면 묻히는 깊이는 별다른 얘기가 없으면 내가 뭐라 그랬냐? 설계 하중이 육 점 팔 킬로미터 이하라고 보시고 십오 미터 이하는 전장의 육분의 일이었어요. 이게 됩니까? 그래서 일 점 육칠 미터 정도 묻는다라는 거죠. 여덟 번째예요. 여덟 번째는 A는 얼마냐? A는 뭐야? 지선이 떨어졌을 때, 지선 해자가 올 때 이걸 뭐라 했어요? 안전율이라고 했죠? 이 점 오 미터. 자, 그 다음에 어, 아홉 번째요. 그러니까 답을 쓸 때는 여기가 이 점 오 미터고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팔 번이네. 자, 잘못 봤네요. 맞네, 맞네. 이 점 오 미터. 구 번은 뭐냐면 지선의 안전율 얼마야? 이 점 오 이상이에요. 됐습니까? 자, 그렇게 해서 아홉 개짜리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사실은 문제 나오면 우리로 보면 뭐예요? 하, 이거는 완전히 그죠? 노다지고 무조건 맞춰야 된다는 얘기죠. 자, 백삼십 번입니다. 가스 차단기예요. 지 십이라고 하죠. 이 가스는요, 에스에프 식스 가스입니다. 그래서 에스에프 식스는 맨날 뭐 하죠? 뭐 했어요? 무색, 무취, 무독성이고 난연성이고 불활성 기체고 뭐 이런 얘기 쭉 했죠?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스 차단기는 일단 밀폐 구조예요. 밀폐 구조예요. 그래서 밀폐 구조이기 때문에 소음이 없고요. 신뢰도 면에서 굉장히 우수해요. 왜? 다른 차단기처럼 밖에 있기 때문에 뭐 오염이 된다든지 이런 게 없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어, 신뢰도 굉장히 우수하다. 두 번째는요, 차단기의 소형화 가능해. 왜? 공기에 비해서 절연 내력이 몇 배니까? 두 배, 세 배 정도 되니까. 그래서 어, 절연 거리를 적게 할 수 있다는 게 바로 그런 의미예요. 공기에 비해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화재 우려가 적다는 거예요. 왜? 에스에프 식스는 뭐야? 난연성, 불연성이기 때문에 불이 안 붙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화재 우려가 적다. 그 다음에 뭐야? 아크 소호 능력이 우수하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근거리 고장 같은 경우에, 근거리 고장이면 이제 그 사고 전류가 크겠죠? 왜?
변전소가 있는데 요 앞에서 사고가 난 거 이거랑 다르죠. 왜? 이 앞에서 사고 난 게 임피던스가 있고 여기까지 임피던스 있으면 여기 임피던스가 커질 거 아니야. 거리가 멀어지니까. 맞아요? 길이가 길어지면 임피던스는 커지죠. 그러면 잘 보세요. 단락전류 계산하면 임피던스분의 전압인데 임피던스가 작으면 단락전류 어마어마하게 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까운 데 고장이 위험한 거란 말이죠. 그러면 근거리 고장 같은데, 그죠? 어, 이런데 성능이 굉장히 우수하다. 근거리 고장이라는 건 뭐야? 가혹한 조건이거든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다. 요 얘기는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자꾸 에스에프 식스 가스의 특징만 외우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림과 같이 상판부의 하중을 지반에 전달하기 위한 구조로서 역 T자형 콘크리트 기초. 그러니까 이거죠, 지금. 보세요. 역으로 T자로 돼 있는 거죠. 거꾸로 T자. 근데 오고 콘크리트 기초, 베다 기초, 강재 기초, 직매 기초 등을 말하는 건데 그렇게 하는 기초의 종류가 뭐냐? 직접 기초예요. 그래서 직접 기초입니다. 그죠? 역 T자라고 쓰면 안 돼요. 미리 역 T자로 돼 있기 때문에 문제. 그죠?